이번 순서는 조성태 박사의 백세건강 한방톡톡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팔팔한 백세건강을 위해서 박사님만의 특별한 한방비법도 전해드리고 여러분의 건강 고민 사연까지 만나보는 시간이죠. 오늘은 먼 일본에서 정하윤님께서 질문해 주셨습니다. 박사님, 여기는 일본입니다. 지인의 소개로 불교방송 너튜브에서 박사님의 방송을 접하고 애청자가 됐습니다. 저도 고민이 있어서 문의를 드리는데요. 저는 오십 대 여성이고 생김새는 얼굴이 가림한 편이고 키는 백육십삼 센티미터에 오십삼 킬로그램입니다. 피부색은 약간 누런 편이고요. 제 건강 고민은 팔, 다리 관절이 붓고 아픈 것인데요. 병원에서 검사를 하니 류마티스 관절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에 더해 요즘에는 갱년기 증상까지 심해져서 너무 괴롭습니다. 평생 약을 먹어야 한다는데 소화도 잘 되지 않아서 약 먹는 것도 두려워요. 박사님, 이런 제 건강 한의학으로 고칠 수 있을까요? 늘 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답변 꼭 부탁드립니다. 네, 바다 건너 일본에서까지 이 시간을 애청해 주고 계신다고 하는데요.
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네. 네.
류마티스 관절염을 진단을 받았는데 여기에 더해서 갱년기 증상도 심하다고 하시네요.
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우선 이분이 생긴 모습이 얼굴이 상중하로 갸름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상중하로 생겼다는 것은 한열이 있을 수 있는 체질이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무슨 얘기냐면 갱년기 증상 같은 것을 심하게 겪을 수 있는 체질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갱년기 증상과 관절이 아픈 증상, 무엇이 연관이 있을까요? 말하자면 한열이 충하면, 한열이 왔다 갔다 하면서 몸을 괴롭히면 관절의 진액이 고갈돼서 관절의 통증이나 변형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관, 에, 검사를 해보면 어떤 때는 류마티스 관절염이라는 이러한 병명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중요한 것은 관절을 치료해주는 요점은 바로 한열을 없애주는 거예요. 즉 갱년기 증상을 없애서 진액이 제 역할을 해서 관절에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는 조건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말하자면 열이 올랐다 식었다 하면서 진액을 고갈시키니까 관절들의 이상현상, 틀어짐이라든지 붓고 아픈 거라든지 이런 현상들이 나타나는 류마티스 관절염이 나타나는 겁니다. 그래서 병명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생긴 대로 병이 온다는 차원에서 한열을 없애주는 갱년기 증상을 치료해주면 바로 류마티스 관절염도 치료될 수가 있다. 옛날에 아, 이런 환자도 아, 치료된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네, 사연 보내주신 정하윤님, 오늘 상담 도움되셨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좋은 말씀 나눠주신 조성태 박사님과 인사 나누겠습니다. 고맙습니다.